자, 그럼 조금만 요약을 해보면, 자, 드디어 이제 상장빔이 나왔다. 근데 이제 끝이 어딘지 모른다. 자, 우리는 과연 언제 내리고 아직까지 안 들어가신 분들은 언제 다시 사야 되냐, 아니면 새로 사야 되냐. 자, 그러한 부분들 전부 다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제 비슷한 이슈의 코인들이 2차로 상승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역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이제 블러 기관 투자자들의 이제 투자 자금이 이제 유입되고 있다. 그리고 이번에 올린 데는 이러한 뉴스의 힘이 조금 어느 정도 있고, 두 번째로는 지금 블러팀이 개발을 주도하고 있는 다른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 코인도 지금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투자 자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이제 지금까지 나온 건 상장 빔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진짜 올라갈 수 있는 이유를 말씀드려야죠. 상장빔 말고, 상장빔 같은 경우는 훅 올랐다가 빠지죠. 요게 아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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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수 있는 뉴스, 바로 그것이 요 별별별별 별이다. 제가 좀 되게 어려운 루트로 좀 구했습니다. 자, 요 뉴스 알고 싶으신 분들, 자, 한 발 빠른 요러한 블러 정보 010-9849-4556으로 자, 블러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코인 길잡이 K입니다. 자, 오늘 블러 바로 3탄인데요. 3탄, 어느새 벌써 3탄입니다. 처음에 여기서부터 알려드렸던 거 1탄, 2탄, 그리고 드디어 여기서 이제 3탄이 나오는데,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제일 먼저 강하게 갈 수 있는 이유, 바로 상장빔이 안 나왔다. 그러면서 요 부분에서 이제 1탄 찍어드리고 제가 가면 2탄으로 돌아올게요 라고 했을 때가 바로 요때였습니다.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끝이 아닐 거다. 제대로 잠깐 위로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끝이 아닐 거다. 어떻게 됐죠? 자, 바로 지금 right now도 확인 가능합니다. 다 뚫었어요. 이제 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심지어 여기 밑에서 산 거래량보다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비슷해요. 이 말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만큼의 거래량이 줄어드는 듯한 모습이 보이도록 하려면 이미 어제 그제의 거래량이 거의 한 2배쯤 나오면 돼요. 그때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 빔이 될 겁니다. 그 마지막 빔이 오늘의 제가 완전 강력한 초강력 무기로 가지고 온 별이 될 겁니다. 별. 현재 지금 업비트에서의 거래 대금보다 지금 다른 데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바이낸스가 사라져서 좀 착시 효과가 보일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 업비트는 55%, 그리고 나머지가 어떻게 보면은 뭐 45% 정도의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죠. 자, 해외에서의 거래 대금이, 자, 보시면 해외 거래 대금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말은 다시 자, 여기서 한글로 자, 빨간색으로 쳐드릴게요. 해외 거래 대금이 올라가고 있다. 해외 거래 대금 상승. 그 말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의 업비트보다 이제 해외 비중이 커진다.
이 말을 종합을 해보면요. 그만큼 해외에서의 신뢰도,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번 주에 이제 바이낸스에 이제 이슈가 있었죠. 바이낸스의 이슈가 있음으로써 이제 코인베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쪽으로 자금이 많이 이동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 보면은 코인베이스도 드디어 지금 여기 지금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점점 점점 올라올 겁니다. 왜냐? 업비트에서의 거래 대금도 상승한다면 이 총량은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거래량, 거래 대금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데 비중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는 해외 기관 투자자들도 지금 계속해서 이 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됩니다. 그 기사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딱 어떻게 보면 2탄 정도 찍었을 때 어제 뉴스네요. 어제 뉴스, 이 뉴스는 자, 다수의 기관 투자자 OKX에서 매수 후 staking을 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자, 어제 상승, 그제 상승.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자, 블러에 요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냐? 그러면서 다른 기사들 얘기도 했었죠. 실제로 이제 투자 자금이 증가했다. 바로 이게 TVL인데요. 자, TVL 지금 여기 지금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보이는, 자, 블래스트 TVL이 2.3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말이 있는데 요 블래스트라는 거는 또 다른 코인이에요. 예. 그럼 이거는 바로 블러팀이 개발을 주도했다라는 점에서 자, 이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되게 좋은 걸 만들어요. 근데 좋은 게 1번 타자인 블러가 되게 잘 됐어요. 그렇다면 2번 타자를 만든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걔도 잘 되겠네. 이 생각이 좀 들겠죠. 지금 보면은 이제 그런 거를 봤을 때 지금 블래스트도 지금 같이 해서 덩달아 지금 투자 자금이나 이런 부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오늘의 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제가 이제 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이유, 바로 그 한 발 빠른 정보를 지금 저한테는 제가 가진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시간 투자도 많이 하고요. 실제로 이제 뉴스를 가져가기 위한 노력도 많이 하고, 자, 바로 그러한 부분들이 여기에 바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예상 수익률 200%인 종목, 그리고 자, 100만원 상당의 저희 코인에 대해서 각각 정리를 해둔 이제 코인 백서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소통방 입장까지, 자, 위에 번호로 010-9849-4556번으로 이제 블러라고만 보내주시면 자, 이렇게 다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궁금해하실, 자, 언제 샀어도 어제만 아니면 대부분 다 수익이실 겁니다. 난 매매 끝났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진입 자리를 보고 계실 거고, 두 번째, 물렸다. 자, 1번 매매 끝났다. 그리고 2번 물렸다. 자, 그럼 대응해야죠. 대응. 그리고 3번 사고 싶다. 자, 이분들 역시 대응.
언제 살지, 언제 팔지, 요러한 정보들을 제가 매일매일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시세를 한번 그래도 좀 봐야겠죠? 자, 여기 색깔 좀 칠해놓을게요. 여기 요 선입니다. 요 선 딱 칠해놓고 보시면 요때 600원대, 이게 한 630원 정도 됐어요. 근데 지금 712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끝났당 말동 끝났동 말동 하면서 어떻게 보면 그래도 꾸역꾸역 올리고 있어요. 지금 미국이 그 블랙 프라이데이로 지금 오늘 뭐 본장은 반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조금만 하고 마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서 우리나라 업비트에서도 거래 대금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터지지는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말은 뭐냐? 바로 요때처럼 보시면 돼요. 요때가 어떻죠? 한번 올라와서 내려왔는데 다시 올리는데 거래량이 별로 안 터지는데 올라가요. 이게 바로 이제 찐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찐이라고. 그리고 반대로 거래량이 빵 터지고 내려오는 거는 이제 그때부터는 시간이 좀 걸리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좀 대응이 좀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아요. 요거까지는 제가 딱 공유를 이렇게 해드립니다. 근데 추가 내용은 저희 소통방에서만 공유가 될 거고요. 자, 그럼 소통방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 그리고 오늘 이 종목은 이 블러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한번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요. 자, 첫 번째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2탄까지 1탄 찍고, 자, 1탄 찍고 올랐어요. 자, 일단 와 하죠. 그리고 2탄 아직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끝 아니에요. 끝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자, 오늘 3탄 같은 경우, 자, 1탄, 2탄 다 겪으신 분들은 지금 저희 지금 무료 소통방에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이 저희 방 분위기 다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왜냐? 말씀드리면 그렇게 머지않게 2탄, 3탄, 4탄 다 나오니까요. 차라리 끝이면 영상 찍지도 않아요. 자, 아직 끝이 아닙니다. 자, 아직까지 못 먹으신 분들, 자, 꼭 이번 기회에 신청을 해보세요. 그래서 드디어 나왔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비슷한 이슈의 코인들이 2차 상승 나오고 있다. 지금 보면 가스 같은 경우도 지금 어제 오늘 열심히 달리고 있죠. 자, 그 정보까지 오늘 추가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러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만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요약을 해보면 블러팀 개발의 주도 코인이 있고 그 코인이 잘 가고 있다. 그리고 블러와 이 코인 또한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자, 요거까지는 일단 우리가 검색을 하면 나올 수 있는 부분. 마지막인 요 별별별별별이 이제 우리의 저의 이제 4탄을 찍게 할 원동력이 될 겁니다. 자, 4탄에서 이거는 공개해 드릴 거예요. 왜냐면 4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자릿수가 아마 바뀌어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걸 한번 겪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요 한발 빠른 정보 블러라고만 위에 번호 010-9849-4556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예상 수익률 200%가 되는 코인 종목과 함께 코인 백서 그리고 저희 정보방 유료 회원들한테만 드리는 건데 무료로 오늘 제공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좀 강하게 좀 어필을 해서 당분간만 좀 오픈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요. 꼭 이번 기회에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블러 이렇게 하고 저는 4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